네, 안녕하세요. 촌으로 갑시다. 촌스런 티비입니다. 네, 촌으로 가고 싶은 대한민국 국민을 위한 방송. 네, 대한민국의 힐링을 책임지는 방송입니다. 촌으로 갑시다. 네, 오늘은 어, 농막 얘기가 아니고요. 농막이나 쉼터 옆에 계곡물이 흐른다든가 어, 자연 지물을 이용해서 어, 아름다운 농막, 아름다운 쉼터 만들기의 일환으로 어, 계곡을 활용하는 방법, 어, 제일 탄이라고 할까요? 어, 저 한번, 어, 제가 한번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예, 여기는 저 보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어, 계곡물이 이렇게 흐르고 있는 계곡이 붙은, 어, 이런, 어, 땅입니다. 아, 이런 땅인데, 어, 이 땅을 사고 대개 다들 보면 여기서 이렇게 지금 배관이 다 되어 있고요. 어, 여기 이제 농막을 올려 놓을 텐데, 농막에다가 어, 뒤쪽으로 이렇게 해서, 어, 이쪽은, 어, 오수 배관이고 여기는 생활 하수 배관입니다. 오폐수는 이렇게 해서 뒤쪽으로 저쪽 도로 아래로, 어, 오폐수 관이 있습니다. 큰 관을 통해서 이렇게 쭉 내려가서 저 아래 가서 정화되는 이런 상황이고요. 어, 그리고 중간에 야외수도 하나 심어서 겨울에도 얼지 않는 부동전이라고 그럽니다. 야외수도, 겨울에 얼지 않는, 어, 영하 수십 도의 추위에서도 얼지 않는 이런 야외 수도를 설치했고요. 어, 여기 이제 농막이 들어올 테고, 여기 이제 들어오면은 농막이 들어오면 주변을 보통 이제, 에, 옆에 지형 지물을 이용해서 이렇게 가꾸게들 되는데, 어, 약간의 그 아이디어만 있으면, 어, 정말 훌륭한 나만의 전원 쉼터, 어, 수억짜리의 전원주택과 바꾸지 않는, 어, 이런, 어, 나만의 아주 아름다운 농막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기존의 그 사람들이, 예, 여기 토지를 보러 많이 왔었는데, 이 토지가 약간 미운 오리새끼처럼 약간 그, 어, 뭐랄까요, 어, 숲이 우거지고 그리고 개울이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아, 여기 좀, 좀 그렇다 해서 요걸, 어, 요거는 이제, 예, 아직까지 있는 건데, 그렇게 해서 이제, 어, 이분이, 어, 여기 이제 어, 개울을 활용하고 싶다 했는데 아이디어를 이렇게 내셨어요. 이렇게 풀장, 자연 풀장 같이 저렇게 해서 어차피 내 땅이 저기 개울의 한 중간 정도 되니까 아, 고층까지 해서 돌멩이를 이렇게 내려가게 아래로 이렇게 한 다음에 저 개울물을 활용하고 싶다. 이렇게 해서 어, 기존 그, 어, 백 평에 전기수도 정화조 이렇게 해서 기본, 어, 세팅 외에, 에, 요거는 이제, 어, 자연석 돌, 어, 한 차하고, 어, 그리고, 어, 이렇게 장비 포크레인 하루 일대 이렇게 빌려서 드릴 테니까 이렇게 좀 만들어 봅시다 해서, 어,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포크레인이 와서 전부 다 이제 풀을 싹 걷어냈어요. 냈더니 이런, 어, 자연 경관이 나왔습니다. 한번 보시면은, 어, 우선 그 위에서, 토지 위에서 내려다본 자연 환경은 참, 어, 정말 좋습니다. 어, 저렇게 해서 중간에 풀장 같이 자연 풀장이 저렇게 돼 있고요. 지금 그림상으로는 좀 뭐랄까요? 어, 뭐 그냥 하나의 둠벙 같이 이렇게 돼 있는데 너무 그림이 좀 그렇습니다. 실제 모습하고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밖에 반영하지 못한다 생각이 드는데, 여튼 뭐 자연 색깔이 완전히 죽어버리고 좀 뿌연 색깔이 좀 나오는 이런 상황, 참 동영상이 이게 정말 그 마음에 안 드네요. 네. 그래서 이제 그 티비에서 이제 방송할 때에 이 화면 같은 경우는 정말 선명하고 자연 그대로의 숨을 쉬는 듯한 이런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그건 이제 그만큼 이제 비싼 카메라를 썼기 때문이고, 에, 촌스럽고 돈 없는 이런 그 촌스러운 티비에서는 그런 고급, 어, 카메라를 사지 못하기 때문에 일반 그 렌즈로 이렇게 촬영한 겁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그 개울로 내려왔고요. 어, 기존에 여기가 이제 보통 보면 이렇게 갈대숲이 이렇게, 예, 우-, 우렁, 저, 울창하게 차 있기 때문에 여기도 역시 갈대숲에 덮여 있던 곳입니다. 그래서 이런 덮여 있는 곳을 다들 몰라요. 그리고서 위만 이렇게 보고서 아, 토지 별로다 이러고 가잖아요. 그러나 이런 자연으로 이렇게 만들기 쉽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나 자연적으로 이렇게, 아, 정말 자연적으로 이렇게 참 아름다운 모습을 이렇게 내가 소유할 수 있고, 이건 뭐 내 거다고 점 찍지는 못해도 내가 활용할 수 있다는 걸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렇게 활용할 수 있다는 걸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기 아래쪽은 좀 이따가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여기서 약간 상류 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자연 그대로의 그 야생화가 이렇게, 예, 피어 있고요. 이렇게 야생화가 피어 있고, 물은 정말 너무너무 맑고 무지막지하게 너무 맑은 물, 일급수, 어, 요 물, 이런 물, 어, 요걸 그 내 토지에 붙어 있지 않습니까? 내 토지에 붙어 있으니까, 어, 더울 때 바로 내려와서 여기다 발 담글 수 있고 머리 감을 수가 있고 여기서 등목도 할 수가 있고, 어, 우리 집에 뭐 손주나 아니면 아들이나, 어, 자손들 여기 데리고 내려와서 여기서, 어, 정말 같이, 어, 목욕도 이렇게 등도 밀어줄 수 있고 위에도, 어, 이렇게 가족 간에 쌓을 수 있는 이런 곳이 이렇게 마련되는 겁니다. 뭐든지 이렇게 노력하면 안 될 게 뭐 있어요. 그러나 그냥 두게 되면은 황폐한 쓰레기 더미지만 이렇게 살짝 살짝 풀만 몇 걷어주면은 아름다운 자연을 이렇게 만끽할 수 있어요. 이건 뭐 돈 주고도 못 사지 않습니까? 또 금모래, 모래가 다 노란색으로 너무 반짝반짝 빛나서 요게, 에, 아마 이렇게 건지면 아마 그 금이 나올 듯한 아주 그런 아주 그냥 선명한 노란 금모래, 황금 모래밭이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아래쪽으로 또 이렇게, 에, 여기가, 아, 이렇게 이제 풀장, 자연 풀장이 이렇게 됐죠. 근데 요거는 이제 요 풀숲은 이제 여기 물 가두리 하기 전에, 어, 풀을 베야 되는데, 어, 솔직히 벨 시간이 없었어요. 그래서 요걸 여기 사시는 분이 저걸 이제, 어, 풀을 걷어 주시면 여기가 정말 요쪽으로 또 돌멩이들이 이렇게 있고 이쪽으로는 토지가 위로 이렇게 있어서 저쪽에 보면 계단이 있죠. 돌계단 요렇게 요렇게 내려와서 저기서 저 돌이, 어, 밭에서 나온 돌도 한 삼십 퍼센트 되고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이제, 에, 돌 한 차를 자연석을 사서 여기다 이렇게, 에, 해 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이제, 어, 흙 속에다 이렇게 다 이렇게 묻었기 때문에 흘러내릴 염려도 없고 저기서 자연스럽게 일하다가 이렇게 계단으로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에, 여기 등목도 할 수 있는, 그리고 여기 푹 잠길 수도 있고 한 가슴까지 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이렇게 자연을 이렇게 만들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이 땅 자체가 여기까지가 경계입니다. 이쪽까지, 여기까지가 경계이기 때문에 요거는 뭐 이 땅을 이쪽을 이렇게 풀 이렇게 걷어냈다고 해서 이게 그 내 땅에 어, 풀하고 나무를 이렇게 예, 정리한 거니까 이거는 합법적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보통 보면은 이제 이렇게, 어, 저렇게 그 전체적으로 다 막지 않고 가두리를 하지 않고서라도 어 중간에 뭐 돌멩이 몇 개만 이렇게 놔두면은, 예, 그 돌멩이 몇 개만 있으면은 그 요렇게 어 뭐랄까요, 조그만한 웅덩이가 이렇게 되는 거고, 요거를 사람들이 이렇게 와서 보고는 여기 뭐 무슨 오폐수가 이렇게 흐르는 줄 아는데, 요거는 저쪽 산에서 내려오는 샘물입니다. 산속에서 흐르는 어 정말 샘물입니다. 요거는 그냥 바로 마셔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관을 통해서 저쪽으로 흐르는 걸 이쪽으로 밑으로 지하로 깊게 뺐습니다. 그러면 제 생각에는 여기다가 어 분수 있죠, 분수. 여기다가 분수 장치를 해서 꼭지를 달면, 뭐 분수 같은 거 많이 보셨죠? 어, 도심에서 보면은 이제 애기가 뭐 이렇게 오줌 싸듯이 이렇게 졸졸졸 쭉 이렇게 물, 물이 이렇게 분수해서 이렇게 흘러내리지 않습니까? 여기도 가능합니다. 그렇게 가능하고, 그리고 요 아래쪽에 돌멩이 잘 만들고 이러면은 여기 훌륭한 폭포도 만들 수가 있고요. 여기 약간 배관을 여기서 요만큼 잘라내고 여기도 돌멩이를 어, 자연석을 갖다 놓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돌멩이 받침대를 놓고 어, 그러면은 여기 훌륭한 분수, 폭포수, 작은 자연 폭포수가 되고요. 어, 요거는 뭐 먹어도 되니까 그냥 요 아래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어, 그냥 약수터 이렇게 만들어도 됩니다. 안 되는 게 뭐 있어요. 그러니까 다 이렇게 아이디어를 하기 나름이고, 이렇게 풀을 걷어내니까 전부 다, 전부 다 바위 덩어리죠. 이 바위 덩어리 이거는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예, 그런 어, 무한한 가치를 가졌죠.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뭐 편안하게 이제 내 땅에 이렇게 올라올 수도 있고요. 이렇게 그 수십 톤 되는 이렇게 바위 암석이 이렇게 가려져 있습니다. 보통 보면 이제 위쪽에 풀이 덮여 있어서 어, 잘 모르는 이런 상황인데, 여기 암석, 저 큰 암석이 있죠. 저기 자연석 이기까지 끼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기도 어, 여기는 저거보다 약간 작긴 한데 덩치는 또 사각으로 더 커요. 큼지막한 이 자연, 어, 이 석이 여기 있고, 여기도 또 자연석이 또 큰 게 하나 있습니다. 이건 한 십여 톤 될 것 같은데, 여기서부터 저 아래까지 이 뭐 이거는 이거 뭐 이야, 한 이십 톤 되겠는데? 예, 그리고 여기 이제 한 십 톤짜리죠. 십오 톤, 이십 톤짜리. 이렇게 돌멩이가 이렇게 자연석이 이렇게 깔려 있는데 이걸 활용들 못 하신단 말이에요. 여기 위에다가 이렇게 돌 이렇게 올려놓고 이렇게 잔잔한 자, 돌자갈 밭에서 나오는 그 농사를 짓다 보면은 밭에서 텃밭 하다 보면 자갈이 많이 생겨요. 그럼 여기다 자갈을 착착착착 갖다 붓고, 그리고 여기에다 모래를 살짝 깔고, 저 아래에 있는 모래를 퍼다가 약간 말린 다음에 여기다 싹 깔면은 노란 황금 모래에다가 여기에다가 어, 그 돗자리 아니면은 데크 요렇게 딱 만들어 버리면은 여기 뭐 일억 이상 아니면은 뭐, 어, 오억에 에, 이런 전원주택이 있겠습니까? 예, 전부 다 내려가면서 다 자연석이잖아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걸 다들 이걸 가치를 모르고 이 땅을 아, 이건 좀 그렇다 하고 지나쳤던 땅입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땅의 가치에 대해서 이렇게 수없이 말씀을 드렸지만, 어, 이 생각을 해 보시면은 모든 것이 자연을 활용할 수 있는, 예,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여기 보면 저 위쪽에 보면은 그 반, 반석이 좀 보일랑가 모르겠는데, 저 반석은 저 위쪽에서부터 쭉 연결되어 있는 엄청 큰, 어, 반석이 밑에 묻혀 있고요. 바닥에, 강바닥에. 예, 요렇게 이제 계곡으로 요렇게 폭포가 요렇게 몇 개입니까? 요렇게 폭포가 요렇게 되어 있는데, 이런 자연 환경을 내가 뭐 요 토지 앞에 붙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발견을 하지 못하고 그냥들 가시고 그렇게 하는데, 뭐 참 요거 하나만 하더라도 대단하지 않습니까? 오늘은 땅보다는 이렇게, 에, 농막을 하더라도 정말 나만의 농막, 우리 가족의 농막 같이 정말 귀하게 잘 다듬고, 어, 가꾸어서 정말 후손들에게 아니면은, 어, 우리가 살 동안에 좀 재밌게 이렇게 살다가 정말 그렇게 후회 없이 살다가 가는 것도, 어, 촌스런 하는, 어, 하나의 그 계기가 될 수가 있는 거고요. 어, 촌으로 일단 가는 것은 아, 좋은 겁니다. 도심에서 아무리 화려한 조명 빛에, 예, 그리고 공기청정기 아무리 좋고, 어, 내, 어, 순환기, 내 그리고 호흡기, 예, 모든 것이 이제, 예, 활성화되기 위해서, 어, 공기청정기를 수백만 원짜리를 갖다가 한다고 하더라도 자연 공기만 못합니다. 어, 그래서 주말마다 이렇게 한번 내려와서 이렇게 힐링 하시면은, 어, 굉장한 그 뭐랄까요? 아, 정신 건강에 좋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저기 이제 우리 토지 바로 아래 이렇게 이제 했는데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런 식으로 계단을, 돌 계단을 이렇게 만들었고요.
이렇게, 어, 요게 이제 솔직히 마음 먹고 이렇게 돈 주고 한다면 이게 한, 한 오륙백 정도씩은 이렇게 줘야 되는데, 제가 그냥 돌만 사와라. 아, 포크레인 그리고 하는 저, 어, 금액, 그걸, 어, 여기 있는 사람 보고 토크레, 포크레인을, 어, 사장님이 불러 주셔도 되고 내가 불러도 되고 하니까 전화번호를 알려주고, 어, 부르라고 그랬는데 불러줬어요. 그래서 오늘 작업을 이렇게 해서 같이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여기 전부 다 얼마 들어가느냐, 어, 돌값이 뭐, 어, 자연석 한, 한 차에 보통 한 구십만 원씩 정도 합니다. 십오 톤 구십만 원 정도 하는데, 어, 요거는 뭐 지금 쓰-, 쓰다가 저 남은 거, 돌에는 재고가 없습니다. 오래 될수록 돈이 더 비싸요. 그래서 이제 쓰던 것 중에서 좀 남은 것을 반차를 가지고 와서 여기다가 같이 섞어서, 어, 여기서 밭에서 나온 돌하고 같이 섞어서, 어, 한 겁니다. 그래서 그거 오십만 원 줬고, 어, 그리고 저 포크레인 해서, 어, 팔십만 원 하고 인건비 삼십만 원, 요렇게 해서 이백만 원 정도로 요렇게 해서 다 마무리 다 됐습니다. 이게 조경이. 이런 식으로 조경은 이미 물이 있고 주위에 큰 바위 덩어리들이 있고 계곡이 있기 때문에 벌써 구십 퍼센트는 완성이 된 거예요. 나머지 십 퍼센트만 내가 조그만 아이디어를 갖고 한다면은 바로, 어, 이런 그 자연을 내가 마음 놓고 즐길 수 있는 이런, 어, 그런 풀장도, 자연 풀장도 가질 수 있다. 이런, 어, 말씀을 드려봅니다. 아, 요렇게 해서 지금 저 오전에 작업한 곳이라 조금은 이제 물때가 조금 이제, 에, 약간 그, 어, 뭐랄까요? 약간 흙탕물이 조금 이제 보여요. 어, 그래서 아주, 어, 맑지는 못한데, 저, 암녹색으로 살짝 보일 거예요. 근데 이제 실제로 보면 참 예쁜데 불구하고 카메라는 그렇게 뭐, 어, 보이는 화면은 그렇게 예쁘지는 않네요. 뭐, 그럭저럭 뭐, 그냥 봐주십시오. 예, 실제로는 이 자연 색깔이 좀 더 여기서 어, 푸른색이 좀 가미가 한 이십 퍼센트는 푸른색이 좀 들어가야 되고 좀 더 밝은 자연이 들어가야 되는데 자연이 빠졌어요. 지금 카메라 안쪽에. 하, 좀, 좀, 좀 답답합니다. 예, 카메라가. 아유, 얼른 돈 벌어서 카메라부터 좀 사야 되는데 말이죠. 언제 돈 법니까? 네, 요렇게 해서 하고 올라가는 뭐 계단은 요런 식으로 해서 지금은 좀 허름합니다만은 요게 비가 한번 맞으면은 깨끗하게 되고 여기 물 청소를 한번 하면, 어, 정말 이렇게 자연 색깔이 살짝 나옵니다. 예, 요렇게 해서 오늘은 이렇게 어, 갖고 있는 우리 그 텃밭에 예, 농막 옆에 있는 지형지물을 이용하는 어, 방법을 오늘 잠깐 말씀드렸고, 어, 이게 하기 나름이라 이런 거 저희들 여기 이제 요런, 어, 어, 제가 이제 여기, 어, 해드리는 요 공사 해드리는 요런 곳에 이제 전체적으로 한번 다시 한번 소개를 좀 드린다면, 어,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에게는 파격적이다 하고 싸게 보이실 거예요. 저기 보이는 저곳, 저 차 앞쪽에 그 배관 있는 그쪽에다가 농막을 놓고요. 어, 그리고, 어, 요게 이제 땅이 이제 백 평인데, 백 평으로 본다면은, 어, 땅 백 평하고, 그리고 저렇게 전기, 어, 끌어오고요. 전기 수도 정화조 이렇게 끌어다가, 어, 여기다가 다 전부 다 세팅을 다 해서 살 수 있게끔 이렇게 다 하고요. 어, 그렇게 해서 삼천칠백만 원입니다. 삼천칠백만 원. 아, 그리고 저 이 위치는 초기에다가 뭐 자꾸 그냥 위치를 묻길래 제가 위치를 안 쓴 이유가 있어요. 위치를 써본들 뭘 합니까? 아, 예를 들면은 그 위치가 홍천이다 그러면, 아, 홍천은 후려쳐서 가격이 이십만 원, 뭐 그리고 더 후려치면 이십오만 원짜리, 뭐 이렇게 완전 싸구려 취급해 갖고 이렇게 금액을 한 다음에 뭐 농막 삼백만 원, 땅 백 평 천만 원, 요렇게 계산하더라고 사람들이. 그렇게 해놓고 예를 들면은 조금 이제 그 이것저것 하다가 보면 이제 아무래도 인건비 들어가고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렇게 들어가면 이제 삼천칠백이라고 그러면은 뭐 그렇게 비싸냐, 한 평당 삼십칠만 원 아니냐. 그러면 삼십칠만 원에 모든 조건 다 해서 그냥 농막만 가지고 오면 끝나는 건데, 모든 걸 다 하고서 삼천칠백이면은 그분 같은 경우는 삼천칠백이면은 너무 비싸다. 이건 내가 하면은 삼백칠십만 원에 할 수 있다면 좀 해 주십시오. 제가 삼백칠십만 원을 사서 삼천칠백에 해서 좀 돈 좀 벌어보자고요. 예, 솔직히 그렇게 한다면은 집은, 어, 주택 가격이 비쌀 이유도 없죠. 그죠? 주택 가격 같은 경우는 뭐, 뭐 이렇게 비싸. 뭐 까짓거 뭐 강남에 뭐 이십억, 삼십억 하는 게 이게 이십억, 삼십억이 뭐 비싼 아파트도 아니잖아요. 그죠? 강남에서는. 근데 이제 뭐 무슨 아파트가 이십억씩 하냐. 아, 이억이면 되지. 그러면 이억에 저 파시면 좋겠네요. 그죠? 그렇게 남이 하는 거를 갖다 그렇게 후려쳐 갖고, 어, 그냥 거저 먹으려고 하는 이런 분들은 댓글 좀, 좀 그렇게 해서 다시, 다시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네, 하여튼 간에 별 사람이 다 있더라고요. 아무리 제가 좋은 아이디어로 좋은 생각으로 이렇게 해줘도 에라이 이러면 에라이 뒤가 뭐예요?
에라이 나쁜 새끼인가요? 좋은 새끼인가요? 어, 뒤까지 얘기를 하시죠. 어떻든 제가 사람들이 너무 제가 솔직하게 얘기한다고 해서 좀 숨기지 그러냐 그러는데, 아, 숨길 게 따로 있죠. 좀 착실한 사람들에게는 정말 모든 걸 다 오픈하고 하지만은 정말 인간 냄새가 안 나는 사람은 좀 솔직히 더 대접해주고 싶지 않아요. 사람을, 사람은 대접해주죠. 그러나 사람 아닌 거를 짐승 취급해줘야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세상에도 마찬가지예요. 사기치는 새끼는 솔직히 사기, 사기로 응답을 해줘야 되고요. 어, 그리고 남의 그 가슴 아프게 한 거는 지는 피고름 나게끔 해줘야 됩니다. 저 생각이에요. 좀 죄송합니다만. 예. 하여튼 뭐, 그, 그런 생각이고, 자연에 오니까요, 순수해지고 순박해집니다. 아, 뒤, 뒤에 이렇게 들으신 분들은, 어, 뒤, 뒤에 분들은, 저, 예를 들면 좀, 어, 깔끔하지 못하다 하신 분들은, 어, 얼른 가서 화장실 가서 귀부터 씻으십시오. 죄송합니다. 네, 세상이 참 더럽다가 보니까, 어, 저 입도 더러워지고, 어, 정말 윗대가리부터 참 뭐랄까 사기꾼이 많다가 보니까, 어, 세상이 참 우리나라는 정말 사기공화국이 돼버리니까 참 안타깝고요. 성실하게 일하고 열심히 일했던 사람은 컨닝하고 그 부모가, 예, 그 법, 답안지를 대신 써준 거, 어, 그리고 뭐 표창장까지도 전부 다, 그, 다 이제 그 가-, 마이 가리로 해갖고 이렇게 해서, 어, 학교, 어, 해서 해도 나는 죄 없다 하는 이런 세상에 사는 게, 아, 참 이, 이 공기를 같이 마시고 산다는 게 참 그렇고요. 예, 어쨌든 간에 이, 어, 지금까지는 벌써 필요하신 저 뭐랄까요? 어, 가격 얼마 이렇게 하신 분들 다 이미 나갔습니다. 나가셨으니까, 어, 그러려니 하고 이제부터는 우리끼리, 에, 좀 얘기 통하시는 분들은 아직까지 보실 것 같고요. 보신다면은 제가 무슨 얘기 하는지 다 아실 겁니다. 뭐 정치꾼 뭐 이 새끼 저 새끼 다 떠나서 다 개자식들이니까 솔직히 뭐 본받을 새끼 한 새끼나 있습니까 솔직히? 예, 그렇다고 해서 뭐, 어, 저는 이 욕이 아닙니다. 어, 어미가 있고 새끼가 있는데, 어, 지금 나이는 뭐 오십, 육십, 칠십 먹어도 정말 그 어미 역할을 못하고 새끼 역할을 하면 이 새끼죠. 그 욕이 아닙니다. 네, 그래서, 어, 나쁜 새끼들이 너무 많고 어미들 그리고 어른, 어, 어른들이 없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이라도, 어, 도심에서 이리저리 치받치고 내리받치고 스트레스 받고, 와, 내가 이러다 미치지, 환장하고 미치고 환장하겠네 이러지 마시고요. 훌훌 버리고 떠나십시오. 얼마나 산다고 지지고 볶고 미워하고 그럽니까? 아, 사는 동안만이라도 좀 재미있게 삽시다. 그리고, 어, 저는 뭐 뭐 사실상 거의 뭐 별로 안 봅니다. 티비는 안 본 지는 뭐 십 년이 넘었고요. 그렇지만 신문은 보기 때문에 뭐 신문에서 이제 조금 보는데 신문도 사기더라고요. 보니까 그 완전히 그냥 자기네 그 돈벌이 하는 걸로 어 뭐 정말 쓰레기 그 칼럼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신문도 거의 안 봅니다. 경제면 조금 보고, 어 그리고 뭐 대부분 이제 책 조금 보고요. 뭐 보면은 뭐 우등생 같죠? 예, 그러나 실제로 보면은 그냥 빈둥빈둥 놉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자연에서 이렇게 재밌게 살아가시라고 이렇게 쓸데없는 소리 많이 했습니다. 그게 인간적이고요. 그리고 보면서 할 얘기 못할 얘기 하고 못하면서도 속으로 끓인 사람들 많죠. 정치꾼들 보면 저런 뭐 뭐 뭐 이 양아치 뭐 어쩌고 저쩌고 하고 싶지만은 못했잖아요. 여기 와서 마음속 그 하세요. 야, 어미 역할 못하는 새끼들아, 이제는 새끼에서 벗어나서 어미가 되라. 부모 역할 제대로 해라, 이 어미들아, 이러면서, 그죠? 예, 여기다 대고 막 소리치세요. 예, 그러면은 스트레스 확 풀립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주변의 자연 환경을 이렇게 하는 거를 말씀드렸고요. 저희 그 촌스런 티비는 정말 촌스럽습니다. 그래서 어, 촌으로 오시는 분들이 정말 촌스러운 게 뭔가를 제가 제대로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오게 되면은 그냥 뭐 쓸데없는 소리, 헛소리도 많이 해요. 이게 혼자 이렇게 막 다니다가 보면요, 혼자서 중얼거리기도 하고 소리치기도 하고 참 재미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 자연에 그냥 이렇게 들어가고 싶으면 그냥 옷 입고 그냥 풍덩 들어가고, 여름에는 그냥 일하다가 그냥 <laughs> 저런 데 위에서 그냥 저 아래까지 그냥 다이빙을 그냥 팍 들어갑니다. 여기는 잘못하면 머리 깨질까 봐 그렇게는 못하고, 하여튼 간에 어, 자연이 좋습니다. 여러분, 자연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자연스럽게 정말 내가 배꼽 잡고 웃고 깔깔거리고 정말 마음 놓고 정말 모든 걸 내놓고 내가 웃어본 적이 있습니까? 초등학교 때, 정말 저는 국민학교였습니다. 국민학교 때 깔깔거리고 웃었고 중학교 때까지 웃었던 것이 제 인생의 가장 행복한 순간이었는데, 고등학교 때부터 입시 공부하고 뭐 하고 하느라고 정말 왜 사는지 모르겠고 공부를 위한 공부를 위해서 그렇게 수십 년 그렇게 살아왔었어도 정말 금수저 부모를 만난 것이 공부도 하나도 못한 돌대가리가 이렇게 출세하는 것을 보면서 참 세상 참 부모 잘 만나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요즘은 특별히 그 생각이 좀 더 나요. 어쩌면 어쩌면 그렇게 진짜 어, 개갑질을 해놓고서도 자기 스스로는 죄가 없대.
그러면서도 그걸 또 이렇게 또 그걸 갖다가 또 이렇게 또 찬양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무슨 정신으로 그렇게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자기 자손에게 너 저 어른 저 표창장 위조하고 성적표 위조하고 이렇게 해갖고 저렇게 의사 만들고 뭐 만들고 훌륭한 사람 만드는 거를 저 부모를 본받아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까? 있다면은 그 양반을 존경하시고, 그리고 거짓말로 해갖고 모든 사람이 옆에서 잘못되고 해도 짓밟고 그 사람이 운명이 어떻게 되든 관계없이 나 몰라, 같이 옆에 운동해서도 나 모르는 사람이야, 이러고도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도 하는 사람이 그 사람이 정당하다. 예, 우리 아들아, 우리 딸아, 저 사람이 정당하니 너 저 사람 본받아. 저렇게 살아. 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있다면 그 사람 존경하시고 그 사람 인생을 그대로 따라가시고, 그리고 아들에게도 자손만대 그 사람의 에, 모든 거를 일대기를 어, 들려주시고 자랑스럽게 에, 그, 저, 이렇게 부모의 어, 그거를 어, 교훈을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네요. 정말 대한민국, 정말 옛, 옛날에 조만식 선생, 월남 이상재, 신채호, 이승만, 김구, 이렇게 위대한 인물들은 이제 다시 나오지 않는 겁니까? 이제부터라도 우리가 양심이 하늘 앞에 바로 선다면은 그런 사람들도 우리 후손 중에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촌으로 갑시다. 촌스런.